광세기님 사연입니다. 사명. 본 내용은 제가 예전에 일하던 수족관 사장님께 들은 이야기인데 사장님 역시 지인분에게 오래전에 문산 가서 겪은 이야기를 전해들은 것이라 합니다. 또한 약간의 각색이 있음을 미리 알립니다.
어디를 그리 쏘다니다 오는 게냐? 아범 몰래 서방질하고 다니는 게야? 어?
아버님, 두부 사러 슈퍼에.
시끄럽다! 시애미 잡아먹고 제 새끼 잡아먹고 하다 하다 이제는 네 시아버지까지 굶겨 죽일 게냐?
죄송합니다. 송충이 기어가는 것처럼 눈썹을 꿈틀꿈틀하던 시아버지가 잠시 나갔다가 들어온 며느리를 못 잡아서 괜히 생트집을 잡는다. 며느리는 씁쓸한 가슴에 나직한 한숨을 들키지 않게 내쉬며 서둘러 부엌으로 들어갔다. 며느리가 되는 순희 씨는 공무원으로 시골의 읍사무소를 다니다가 지금의 남편 곽봉승을 만났다. 이어 3년의 연애 끝에 혼전 임신과 더불어 결혼했으나 시아버지 되는 곽병선은 이 결혼을 탐탁치 않게 여겼다. 꼬장꼬장하며 눈만 마주쳐도 온갖 것을 다 트집 잡는 성격이기에 동네 이웃도 그를 심하게 꺼린다. 아무튼 병선은 며느리 순희 씨가 본과는 달랐으나 같은 동성인 곽씨라는 이유로 결혼을 반대했었다. 허나 암에 걸려 시한부생을 살다간 부인이 둘이 죽고 못 사니 그만 결혼시키자고 한데다가 임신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결혼을 허락한 것이다. 그렇게 순희 씨는 퇴직하고 시댁에 들어와 살았다. 그런데 병선은 며느리 들이고 1년 만에 부인이 암으로 떠나자 이게 다 며느리 잘못 들여 시어머니 잡아먹은 거라고 억지를 부리고 구박을 일삼았다. 순희 씨는 그로 인해 화병을 얻어 뱃속의 아기까지 유산하게 되었다. 병선의 구박은 더욱 심해져 갔다. 시어머니도 모자라 제 새끼까지 잡아먹은 년이라며 두고두고 괴롭혔다. 이러한 사정을 남편이 모를 리 없었으나 봉승은 엄한 부친에 대한 트라우마가 있어서 항변도 하지 못한 데다가 심지어 병선이 이혼까지 종용하다 보니 괴로운 마음에 포금하고 집에 들어오는 일이 매우 잦았다. 물론 병선은 이것 가지고도 며느리가 똑바로 내조를 못해서 아들이 마음을 못 잡는다고 또 구박했다. 그러던 공휴일인 개천절에 남편 봉승은 거실에서 TV를 보다가 스르르 잠에 빠져들었다.
순희 씨는 점심을 짓고 봉승을 불렀으나 잠든 것처럼 들은 척도 하지 않았다. 살짝 짜증이 난 순희 씨가 큰 소리로 부르며 흔들자 봉승은 스르르 힘없이 쓰러져 소파 아래로 굴러 떨어졌다. 그렇게 결혼한 지 약 10년 만에 슬하에 자식 하나 없이 부인을 두고 봉승은 사망하였다. 이를 두고 의사는 근래에 반복된 폭음으로 인한 돌연사라고 단정지었다. 순희 씨는 하염없이 빈소의 남편 영정을 보며 눈물을 흘렸다.
이 저 죽일 년! 이 구미호 같은 년! 시어미의 자식에 쥐아비까지 잡아먹고 이제 나도 잡아먹을 테냐? 이년아, 내 아들 당장 살려내라!
병선은 역시나 이 모든 것을 며느리 탓으로 돌리며 문상객들이 보는 앞에서 당장 나가 죽으라고 소리지르며 순희 씨 머리채를 잡아당기고 난리도 아니었다. 문상객들이 달라붙어 어떻게 뜯어 말리는 바람에 겨우 진정되었지만 순희 씨는 헝클어진 머리를 다듬을 생각도 못하고 그저 눈물만 펑펑 쏟았다. 그렇게 곧 출상일이 다가왔다. 순희 씨는 빈소에서 나가기 위해 대기 중인 관을 어루만지고 껴안으며 오열했다. 그러다 갑자기 울음을 멈추고는 이상한 말을 하기 시작했다.
잠시만요. 살아있어요. 안에서 그의 소리가 들려요.
그러자 병선은 순희 씨에게 따귀를 올리며 소리쳤다.
아이고, 이년이 이제 내 아들 먼 길도 못 가게 막는구나. 어디서 실성한 소리를 하는 게냐?
얼굴에 실핏줄이 터질 정도로 후려쳤으나 순희 씨는 끝까지 주장을 굽히지 않았다.
아버님, 그의 소리가 들린다고요. 그의 아직 살아있어요. 왜 제 말을 안 믿으세요?
이때 남편의 친구들이 광분하는 병선을 말리며 다른 곳으로 모셨고 같은 직장인 읍사무소에서 서기를 하던 친구분이 다가와서 말했다. 재수씨, 저도 봉승이가 그렇게 간 게 아직 믿기지 않습니다. 재수씨께서 이 봉승이 가는 것이 너무 믿기지 않으셔서 그런 모양인데 마지막으로 딱 한 번만 더 보십시오. 그렇게 못질한 관을 도로 열었는데 진짜로 이 자리의 모두에게 무슨 소리가 들리는 것이었다. 자세히 확인하니 봉승의 시신은 전신을 삼베로 꼼꼼하게 싸매어 염이 된 상태였다. 그런 그가 자신이 살아있음을 알리려고 필사적으로 신음소리와 함께 몸을 비틀었다.
봉승아, 너 살아있어?
친구는 서둘러 염장을 불렀다. 부랴부랴 달려온 염장이 칭칭 염한 삼배를 어찌어찌 다 풀자 봉승이 상처를 벌떡 일으켰으나 그의 입에 넣은 쌀과 엽전의 반함이 목구멍으로 넘어가 말도 제대로 나오지 않았다. 그렇게 병원으로 급히 이송하여 콧구멍과 귓구멍에서 솜과 목에 걸린 엽전을 전부 다 끄집어내었다.
야, 너 진짜 부인 잘 만난 줄 알아. 그래, 재수씨 아니었으면 너 진짜 황천 갔어.
아이고, 며느리가 남편을 살렸구먼. 그 영감 며느리 잡을 구실이 사라져. 이제 어떡하나.
문상객들과 친구들은 기적이라며 한마디씩 했다. 하지만 병선은 입을 꾹 다물고 있었다. 그동안 그렇게 며느리를 구박했는데 이번에 며느리가 아들을 살린 셈이니 뭐라 할 말이 없었던 것이다. 그저 고개를 푹 숙인 채 입원해서 검사 중인 아들도 보지 않고 조용히 혼자 집으로 돌아갔다. 그렇게 봉승은 몇 가지 검사를 받고 퇴원했는데 집에 먼저 간 아버지 병선이 보이지 않았다. 동네를 다 뒤져보고 경찰까지 불러 찾아보았으나 CCTV도 없던 시절이라 별 소득은 얻지 못했다. 아버지를 찾지 못한 봉승은 자기의 머리를 쥐어뜯으며 괴로워하다가 지켜보는 부인과 친구들에게 한 가지 믿기 어려운 이야기를 하기 시작했다.
내가 죽었을 때 기억이 다 나거든. 거실에서 TV를 보는데 눈앞에 어떤 치마 같은 걸 입은 남자가 보이는 거야. 처음엔 도둑놈인 줄 알았지. 그런데 몸이 안 움직이는 거야. 정신은 뭔가 빠져나가는 느낌이 들었고, 그리고 그 남자의 목소리가 천둥처럼 뇌리에서 울렸는데. 땡땡년생 현풍곽씨 병선은 이제 이승의 미련을 접고 가야 하느니라.
남자가 하는 말을 듣고 본능적으로 저승차사임을 깨달았다고 했다. 그런데 그는 자신이 아닌 아버지의 이름을 불렀고 저승차사가 혼동했다고 생각한 순간 아버지를 위해 반항하지 않고 그대로 일어나 따라 나섰다. 부인이 자신을 깨우며 흔드는 것까지 뚜렷하게 보고 들었으나 어쩔 수 없이 발걸음을 옮겼다. 마당으로 나가자 마당은 전혀 다른 생소한 공간이었다. 그리고 돌아보니 보이던 집 역시 원래 없었던 것인 양 곧 증발하듯 사라졌다.
저승차사를 따라 정처 없이 걷다 보니 어느 나루터에 당도했다. 그곳은 꽤 규모가 큰 곳이었는데 수천 명은 되는 사람들이 자신의 순서를 기다리며 배를 타기 위해 운집해 있었다. 한참 후에 봉승의 차례가 되었고 곧 고대의 범선 같은 어마어마한 크기의 선박에 탑승했다. 갑판 위로 층층이 으리으리한 궁궐 같은 기와집이 있었는데 이미 탑승한 많은 사람들이 밖을 내려다보고 있었다. 가히 이렇게 웅장하고 화려한 배가 세상에 정말로 있을까 하는 의문도 들었다. 하지만 자신은 이미 죽은 망자임을 자각하고 그저 시키는 대로 선박의 한 귀퉁이에서 자리를 잡았다. 선박은 강인지 바다인지 가늠하기 어려운 곳을 무시무시하게 빠른 속도로 헤쳐나갔다. 엄청나게 큰 집채만한 파도가 덮치는 것이 유속도 엄청나게 빠르고 절대로 헤엄쳐서 건너가지 못하는 곳이었다. 울살에서는 살아온 생전의 모든 소리와 더불어 부인의 절규하는 음성이 들려왔다. 그렇게 얼마나 갔을까? 하늘에서 베개를 입은 무척이나 아름다운 여성이 내려왔다. 하지만 키가 5m에 이르는 거인이었고 그 여자는 선박에 탄 망자들을 내려다보다가 봉승을 지목하였다. 그리고 천상의 울림 같은 처음 듣는 황홀한 목소리로 뇌리에 생생하게 전달되었다. 효자로구나. 하지만 이곳에 법칙이 있으니 그리는 아니 되느니라. 아직 늦지 않았으니 서둘러 돌아가거라. 그렇게 정신을 차리고 보니 관속이었던 거야. 이때 집전화가 울리고 봉숭이 서둘러 전화를 받으니 농수로 관문 안쪽에 시신이 한 구 발견되었다고 확인하러 오라는 것이다. 그래서 부랴부랴 해당 병원으로 찾아가 경찰의 입회하에 확인해보니 얼굴을 비롯해 피부가 너덜너덜한 익사체인데 순희 씨가 보기에 틀림없이 그날 시아버지 병선이 입었던 양복이 맞았다. 아들 봉승이 기적처럼 부활한 시점에서 공교롭게 아버지 병선이 사망한 것이다. 저승차사가 잘못을 바로잡으려고 도로 병선을 데려간 것일까. 봉승은 복잡한 심경으로 아버지의 장례를 치루었고 문상객들은 물론 주변인들 역시 이제야 제대로 돌아간 것이라고 하나같이 입을 모았다.